안녕하세요. 시흥자매다육입니다. 여러분들께 오래간, 오래간만에 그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뭐 한 여름도 있었고 뭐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이렇게 찾아뵐, 찾아뵐 수 있는 그 시간을 좀 제가 좀 미처 이렇게 마련하는 시간이 좀 이렇게 하루하루 미루다 보니까 이렇게 좀 길어졌습니다. 벌써 오늘이 십일월 오일 토요일이네요. 아침에는 뭐 거의 뭐 초겨울이라고 할 정도로 많이 추워졌어요. 영하로 떨어진 곳도 있었고요. 아무튼 그 건강들 관리들 충분히 잘들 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이번 겨울도 거-, 건강한 겨울 좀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게 모처럼 만에 이렇게 인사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나름대로 뭐 소소하게나마 그 선물도 좀 준비를 했어요. 오늘 그 저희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그 아이 있으면은 찜을 하신 다음에 주문하시는 분에 한해서 저희가 그 소소하게나마 이렇게 그 선물을 갖다가 이렇게 준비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뭐 저희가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 그 계절별로 색상이 다 다른 것 같아요. 봄은 또 봄 나름대로의 그 색상이 있고, 요즘 같은 그 깊어가는 가을에는 또 가-, 가을 나름대로의 그 깊은, 깊고 그 진한 색깔을 그 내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제가 오늘 이렇게 다육이들을 준비하면서 참 예쁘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하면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 더 좋겠다 싶어서 오늘 이렇게 단품 몇 개 하고 이렇게 세트 구성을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첫 번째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이 레드 다이아몬드 펄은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진짜 예쁘죠? 네, 손톱하며 뭐 잎장 하나하나에 이렇게 물들어 있는 것도 그렇고 상당히 예쁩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에서 크기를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한번 제보 보여드릴게요. 네, 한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되는데 전체적인 이 잎장이나 이런 게 상처 하나도 없고요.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랐습니다. 이게 손톱도 그렇고요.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주 예쁘죠? 이런 아이 하나씩 이게 품으셔가지고 키우는 것도 상당한 그 소소한 행복이 깃들 것 같아요. 첫 번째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고요. 예, 크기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가격은 육만 원에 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만 원입니다. 네, 두 번째 아이 보내드릴까요?
두 번째 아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작년까지만 해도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막 이렇게 했던 아이예요. 금 좋아하시는 그 다육 매니아님들, 집사님들, 다육이 집사님들 참 천천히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게 금 최상입니다. 최상. 작은 아이도 아니에요. 보세요. 네. 항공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고요. 자, 앞모습. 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정도이고, 이 아이를 오늘은 뭐 특가 아닌 특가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이 아이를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메릴 그림이라는 아이입니다. 메릴 그림. 자, 크기는 이십삼 센티미터고 아주 대품이죠. 대품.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세요. 네, 손톱 부분도 그렇고 아주 예쁩니다. 지금 물이 아주 진짜 예쁘게 들어있죠. 전체적인 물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가을만의 그 색상이죠. 네, 이 아이를 메릴 그림을 오만 오천 원에, 예, 오만 오천 원에 오늘 드리겠습니다. 네, 보이시죠? 아주 손톱 보세요. 아주 되게 예쁘죠? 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트 메뉴를 한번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아홉 세트를 준비를 해봤거든요. 첫 번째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에 포함된 아이는 케빈 카이저가 있습니다. 케빈 카이저. 예. 얘는 젤리 형태죠. 젤리 형태. 예. 이렇게 케빈 카이저가 있고, 몰갱 금 무지가 있습니다. 몰갱 금 무지. 몰갱 그, 금 무지가 있고, 그리고 이제 피, 가장 그 피멍이 매력적인 프린센스 켈리라는 아이입니다. 프린센스 켈리. 사이즈도 결코 이렇게 작지 않아요. 그리고 한스 특이종 금입니다. 한스 특이종 금. 금. 보세요. 네. 잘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아주 예쁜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프랭크 슈퍼클론. 이 아이도 결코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보여드릴게요. 한번 재볼까요? 한 십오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이상이 되죠. 십사 센티미터 이상. 예. 프랭크 슈퍼클론이라는 아이예요. 프랭크 슈퍼클론. 그리고 저희가 자주 소개시키고 단품으로도 많이 팔았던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멕시코 야생 마리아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 아이 딱 아시죠? 보면 항상 언제 봐도 예쁜 제이드 스타입니다. 제이드 스타. 네, 제이드 스타. 그리고 블랙 슈퍼클론, 블랙 슈퍼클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팔 종에 칠만 원입니다. 팔 종에 칠만 원. 그러니까 팔 종에 칠만 원이면 얼른 생각을 하시더라도 한, 한 아이가 만 원도 안 되는 꼴이죠. 보니까 지금 프랭크 슈퍼클론 같은 경우만 해도 가격이 제법 나가는 아이예요. 현재도요. 현재도 제법, 제법 나가는 아이고, 멕시코 야생 마리아 두 개만 해도 상당인데, 이 안에 보면은 그 카이저, 이게 케빈 카이저, 저, 저기 젤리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이 아이 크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 정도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이 번 가겠습니다. 이 번. 이 번에는 첫 번째 아이가, 이 번에 포함된 아이는 이제 제이드 스타. 그 다음에 가격이 조금 나갔다, 항상 어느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가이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배션금, 프린센스 켈리, 소울앤금, 달샤벳, 슈퍼클론, 케빈 카이저, 뭐 아카이선 글래머금, 글래머, 그 다음에 한스 특이종의 십 종에 육만 원입니다. 여기는 일 번에 비해서 더 이렇게 저렴하죠. 하나에 뭐 육천 골밖에 안 되네요. 이렇게. 자, 한번 잡아 드릴게요. 아카이선 글래머금입니다. 아카이선 글래머. 이 안에 보면은 안에 아이도 있죠. 아이. 예, 조그만 아이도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항상 이 아이는 가격이 환엽이죠. 환엽. 케빈 카이저 환엽인데 입장도 아주 튼튼합니다. 네, 보세요. 케빈 카이저. 케빈 카이저가 이게 사이즈도 결코 작지가 않아요. 보세요. 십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죠? 십오 센티미터. 케빈 카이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트 메뉴에. 그리고 이 아이 보면은 소울앤 금입니다. 소울앤 금. 보세요. 네, 이게 보이시죠? 네, 소울앤 금이 있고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제이드 스타 있고 한스 특이종 금. 네, 가깝게 잡아 드릴게요. 이렇게 있죠? 그리고 붉게 물든 프린센스 켈리. 네, 프린세스 켈리 있고 가이아가 있습니다. 가이아. 가이아가 있습니다. 가이아 단품만 해도 가격이 좀 나가죠. 가이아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앞에 보면은 배션금이죠. 배션금. 네, 얼굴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있네요. 양쪽으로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누구입니까? 달샤벳이죠. 달샤벳. 네, 달샤벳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번입니다. 이 번 세트는 이 번 세트 십 종에 육만 원에 드립니다. 십 종에 육만 원. 네, 바로 삼 번 가겠습니다. 삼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팔 종으로 준비했습니다. 삼 번 팔 종으로. 삼 번 팔 종인데 이 잘 보셔야 돼요. 자, 베라가 단품으로만 팔던 아이인데 세트 메뉴에 오늘은 사장님이 포함을 했어요. 베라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단품으로도 가격이 좀 나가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하나만 해도. 그리고 마리아 백금입니다. 마리아 백금. 금 같은 경우에 보세요. 네. 네. 마리아 백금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돌기 마리아 금. 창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국민들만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금 종류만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다양하시더라고요. 보니까. 네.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역시 여기에도 케빈 카이저. 케빈 카이저. 이 아이도 그 이 번 세트하고 사이즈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역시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스 특이종 금. 네. 잘 잡히나요? 네. 그 다음에 하나 소울앤 금. 네. 하나 소울앤 금이고요. 프린센스 켈리. 아까는 이렇게 붉게 물든 그 피멍든 아이를 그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는 지금 이제 천천히 이렇게 들고 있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팔 종에 칠만 원입니다. 삼 번 같은 경우에 팔 종에 칠만 원. 바로 사 번 가겠습니다. 자, 사 번 같은 경우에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는데 팔 종에 칠만 원 준비했습니다. 팔 종에 칠만, 칠만 원. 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는 그 역시 케빈 카이저죠. 케빈 카이저. 케빈 카이저를 그 세트마다 하나씩 다 집어넣습니다. 사장님이. 크기는 그 저기 다 비슷해요. 다. 다 크기는 비슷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마리아 백금이죠. 마리아 백금입니다. 자, 단품으로만 팔던 아이인데 이렇게 이런 형태로 이렇게 세트 메뉴에 포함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 아이가 맥라이징이죠. 맥라이징, 맥라이징입니다. 맥라이징. 그 다음에 베라가 있습니다. 베라.
베라. 네. 베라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잘 잡히시나요? 네. 그 다음에 프리마돈나 금입니다. 프리마돈나 금. 프리마돈나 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소울앤 금이죠. 하나 소울앤 금. 네. 천천히 보세요. 네. 그 다음에 레추샤 금. 레추샤 금. 레추샤 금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피멍이 아주 붉게 물든 프린세스 켈리입니다. 프린세스 켈리. 네. 이렇게 해서 사 번 같은 경우에 팔 종에 칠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팔 종 칠만 원이고요. 바로 오 번입니다. 오 번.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형태고요. 칠 종에 육만 원에 드립니다. 칠 종에 육만 원. 하나에 만 원도 안 되죠. 여기 보면 또 어떤 아이가 있냐. 네. 케빈 카이저입니다. 케빈 카이저. 예. 케빈 카이저요. 이 앞에 이렇게 있는 거는 별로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뭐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은 다른 아이로 저희가 바, 바꿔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잘 보셔야 됩니다. 마리아 철화 금입니다. 자, 금 좋아하시는 분들, 자, 마리아 철화 금입니다. 네. 꼭 고슴도치가 이렇게 웅크리고 앉아 있는 것 같죠? 이렇게 마리아 철화 금입니다. 금도 잘 들어와 있죠? 네, 이렇게 돼 있고, 그 뒤쪽에 보면은 제이드 스타. 네, 항상 매력적입니다. 제이드 스타는. 네, 그 다음에 레인보우 금입니다. 레인보우 금. 레인보우 금. 네, 레인보우 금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마리아 금이네요. 마리아 금. 자, 옆에도 이제 자구도 하나 또 이렇게 있네요. 옆에 이렇게 있죠? 네. 그리고 하나 소울앤 금. 하나 소울앤 금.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피멍이 아주 매력적인 프린세스 켈리. 아주 예쁘죠? 네. 이런 형태로 해서 오 번을 칠 종 육만 원에 드립니다. 오 번 칠 종에 육만 원. 자, 바로 육 번 가겠습니다. 육 번. 육 번 같은 경우에 육 번 같은 경우도 칠 종을 준비를 해봤고요. 첫 번째 보여드릴 아이는 자, 콩 마리아 금입니다. 콩 마리아 금. 아까는 마리아 철화금도 있고 마리아 금도 있었잖아요. 이거는 이제 콩 마리아 금입니다. 얼굴이 하나도 아니네요. 옆에 또 이렇게 자구도 하나 있고요. 이 뒤쪽에도 하나 또 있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얼굴이 한 아이가 아니라 이렇게 얼굴이 세 아이 같아요. 자구도 하나 있는 것 보니까. 그리고 뒤쪽에는 바로 옆에 보면은 케빈 카이저죠. 케빈 카이저. 아주 예쁩니다. 항공사진 한번 잡아드릴까요? 네, 이렇게요. 케빈 카이저입니다. 케빈 카이저. 자, 이거는 그 정품이고 진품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환엽창입니다. 환엽창. 환엽창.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옆에 보면은 또 맥라이징이 준비되어 있네요. 맥라이징이요. 보세요. 손톱도 아주 예쁘네요. 손톱 상처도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지방시가 있네요. 지방시. 지방시. 네, 이렇게 한번 잡아드릴까요? 지방시가 있고, 하나 소울앤금이 역시 여기도 포함이 되어 있죠. 하나 소울앤금. 네, 이렇게 되어 있고, 프린센스 켈리. 네, 여기 그 저희 하우스에 그 방문하신 분들께서도 이렇게 보시면서 아주 너무 예쁘다고 이 프린세스 켈리를 다들 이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자, 육 번 이런 형태로 해서 칠 종에 육만 원입니다. 육 번 칠 종에 육만 원. 자, 칠 번 가겠습니다. 칠 번. 자, 칠 번 같은 경우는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오렌지 에보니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오렌지 에보니. 사이즈가 결코 작지 않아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죠. 십칠 센티미터. 네. 오렌지 에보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케빈 카이저. 케빈 카이저. 네. 케빈 카이저가 있고, 자, 워 아이니, 워 아이니. 예. 워 아이니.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설백 마리아 금입니다. 설백 마리아 금. 이 아이가 단품으로도 제법 그 고가에 판매됐던 아이예요. 작년만 해도. 근데 이게 이제 그 예쁘긴 한데 항상 지금 사장님께서 이 아이도 세트 메뉴에 포함을 시켜 주셨어요. 잘 보세요. 설백 마리아 금입니다. 네. 그 다음에 프리마돈나 금, 프리마돈나 금. 네, 프리마돈나 금이요. 그 다음에 옆에 보면은 역시 프린세스 켈리. 네, 프린세스 켈리가 되어 있고, 또 하나 소울앤 금이죠. 하나 소울앤 금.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마리아 창이네요. 마리아 창. 네. 그 프린세스 켈리 같은 경우에는 붉게 이렇게 피멍이 들어있는데 이 아이는 그냥 맑네요. 아주 맑은 마, 마리아 창이죠. 마리아 창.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 번 같은 경우에는 팔 종에 구만 원입니다. 팔 종에 구만 원. 이 설백 마리아 금 같은 경우만 해도 아무리 그래도 저기 작년까지 고가로 그 판매가 됐던 아이지만 그래도 이 아이가 워낙 예쁘니까 아직까지도 이렇게 매력이 좀 있어요. 보니까. 바로 팔 번 가겠습니다. 팔 번. 팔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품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육 종에 팔만 원 준비했습니다. 육 종에 팔만 원. 팔 번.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가, 자, 이거 보세요. 자, 마리아 창입니다. 마리아 창. 자, 여기 금줄기도 이렇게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들어와 있죠. 이렇게 보세요. 네, 대품입니다. 대품. 이 크기는 보니까 한 이십사 센티미터 나오더라고요. 이십사 센티미터요. 네. 이 아이를 이 세트 메뉴에 포함을 해서 오늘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돌기 마리아 금. 보세요. 네. 돌기 마리아 금인데 얘가 이제 얼굴이 하나만 아니에요. 보세요. 맨 위에 이렇게 큰 아이가 있고 옆에 자구 하나 이렇게 자구만 해도 상당히 커요. 그리고 또 옆에 또 있습니다. 옆에. 네. 옆에 보이, 예. 잡히나요? 이런 형태로 있고 옆에 또 있고. 네. 그래서 이 돌기 마리아 금이 자구가 네 개가 달려 있어요. 보니까 크기는 뭐 충분히 이렇게 보여드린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 프린세스 켈리인데 이 아이는 좀 더 커요. 다른 아이보다. 네. 붉게 물들어 있죠. 네. 피멍이 아주 매력적인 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간츠가 포함이 되어 있네요. 간츠. 아, 간츠. 이거 단품으로만 이렇게 팔았던 아이인데 오늘 이렇게 세트 메뉴에 사장님이 이렇게 포함을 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역시 모든 그 세트에 포함되어 있던 케빈 카이저. 아, 예, 예쁩니다. 아주. 케빈 카이저. 네. 이런 형태로 해서 팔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품들이 좀 있네요. 돌기도 있고, 뭐 이렇게 마리아 창 큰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밑에 보면 금줄기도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팔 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육 종에 팔만 원에 드립니다. 육 종에 팔만 원. 네. 잘 보세요. 네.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구 번 세트입니다. 구 번. 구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팔 종을 준비를 해봤어요. 팔 종에 이제 칠만 원을 준비했는데 어떤 아이가 포함이 되어 있냐면은, 예, 첫 번째 보여드린 아이는, 예, 금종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아시죠? 마리아 철화입니다. 마리아 철화 금. 마리아 철화 금입니다. 네, 아주 예뻐요. 상처도 없고. 옆에 보면은 케빈 카이저. 케빈 카이저입니다. 네, 케빈 카이저. 예. 그 다음에 옆에 보면은 이제 역시 이 구 번 세트에도 간츠가 포함이 됐네요. 간츠. 네, 간츠입니다. 간츠. 네, 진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이름을 찾다 찾다 못 찾았습니다. 이 아이. 네, 에스비 창입니다. 에스비 창인데 얼굴이 아주 예뻐요. 튼실하고, 네, 얼굴이 이 두짜리인데요. 네, 에스비 창입니다. 그리고 레투샤 금입니다. 레투샤 금. 네, 레투샤 금. 그 다음에 프린센스 켈리. 프린센스 켈리. 네, 돼 있고, 그 다음에 하나 소울앤 금. 하나 소울앤 금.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워아이니입니다. 워아이니. 야, 멋있죠? 보세요. 워아이니는 그 손톱이 매력이죠. 손톱이 매력이 있죠. 손톱이 붉게 붉게 이렇게 그 저기 립스틱 그 손톱 그 매니큐어 바른 것처럼 손톱 보시면 이렇게 딱 그렇게 보여요, 저는. 여기 또 보면은 아주 꼬맹이도 하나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네요. 꼬맹이도 같이 달고 있네요. 그러니까 워아인입니다. 구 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팔 종에 칠만 원. 예, 팔 종에 칠만 원. 이런 형태로 이렇게 십일월 오일 토요일 날 이렇게 오래간만에 여러분들께 찾아뵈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그 시간이 되는 대로 이렇게 여러분들 그 찾아뵐 수 있는 시간을 자주 이렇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게 이렇게 지금 화면에 이렇게 잡아 드리지만은 예쁜 애들이 많아요. 결코 여러분들이 그 원하시는 가격보다 이렇게 비싸지 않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항상 그 착한 가격에 여러분들 기대에 실망시키지 않도록 열심히 이렇게 준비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는데요. 아까 제가 서두에 저희 사장님이 오늘 그 주문하시는 고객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소소한 선물을 보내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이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 이 아이입니다. 이 하나 보이시죠? 금이 잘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금 좋아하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네. 네. 여기에서 이제 이거는 그 랜덤으로 랜덤으로 해서 사장님이 먼저 주문하신 분들은 이제 가장 예쁜 아이 순으로 해가지고 다들 이렇게 예쁘긴 한데 랜덤으로 해서 사장님께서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주문을 하시다가 뭐 사장님한테 얘기 잘 하시면 사장님이 또 다른 아이도 또 서비스로도 저희가 항상 그런 형태로 보내드리잖아요. 뭐 서비스 좀 예쁜 애 좀 하나 더 주세요 하면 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드린다고 하니까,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나서 예쁜 아이 있으면은 찜 하신 다음에 전화나 메시지를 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예쁘게 포장을 해서 안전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섯 시가 넘었습니다. 벌써 깜깜해지는 과정이네요. 벌써 저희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어둡지는 않은데 항상 그 아침 그 낮 저녁 기온이 온도차가 심한데 건강들 항상 잘 챙기시고 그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시게 그 생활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항상 그 건강입니다. 첫 번째도 건강, 두 번째도 건강. 다음에 또 행복한 그 모습으로 예쁜 아이들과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흥 자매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